근데 이제 다양한 그 발전업자들이 만들어지면서 그분들이 생산하는 발전의 원가도 좀 다를 테고, 그 양도 다 많고 적고 할 테고, 또 출력도 다 기후에 따라서 자연에너지니까 다를 테고, 그런 문제 때문에 제주에서는 지금 이미 수요보다 공급이 더 많은 상태죠. 네, 그래서 그 제어하는 횟수도 늘어나고 있다고 들었어요. 맞습니다. 이게 가능해지면 다양한 산업이 발생하고 기업이 발생할 것 같아요. 저기 에너지를 둘러싼 다양한 업자들, ESS 업자들도 늘어날 테고, 또 현재 민간 사업자 소규모 협동조합도 만들어질 테고, 그래서 훨씬 더 이 제도를 도입하면 기술적으로 뭐 어려움은 있겠지만 이 에너지 산업을 활성화할 수 있고, 그 제도에 대해서 연구해서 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